부여 청정지역인 부여에서 또 문화의 고장 부여에서 영지버섯을 재배하고 있는 장수버섯 농장 부대표 정순영입니다.
짝짝짝.
오늘은 영지버섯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섰는데요. 영지버섯은 십장생 하나로 항암 효과가 아주 좋고요. 현대인들이 필요한 불로초라 불리기도 한답니다. 예, 혈관 질환에 좋다 보니 영지버섯이 한약방에서도 약재로도 사용되고 있고요. 효능면에서도 좋다 보니 우리 몸의 면역력 증진 버섯으로 손꼽히고 있지요. 또한 자양, 강장, 항암 효과가 아주 좋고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다이어트의 효과 만점이 되기도 하지요. 또한 섭취 방법으로는 보리차처럼 차로 달여서 마시면 되고요. 쓴맛이 있으므로 감초를 한 개나 두 개 정도 넣어서 달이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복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상품으로는 500g 또 1kg가 있는데요. 장수버섯 농장 홈페이지에 가셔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짧아서 좋아요.
<laughs>